작은 시골 마을 충북 음성에 재능 기부를 하는 무명 가수가 있어 주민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. 그 주인공은 양명희 씨. 노래로 새 삶을 찾았다는 그녀는 노래를 할 수 있는 곳이면 어디든 찾아가 노래를 부릅니다. 양 씨는 이천십이 년 음성에서 열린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에서 문현주의 잡지마를 불러 최우수상을 받으며 노래 실력도 인정받았습니다. 허스키한 음성에 저음과 고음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시원하게 부르는 모습에 관중들은 저절로 박수를 치며 양 씨의 노래에 빠져듭니다. 양명희 씨는 이천오 년부터 꽃동네 복지시설에서 매월 이 회씩 공연을 펼치고 있으며 지역의 요양원과 아동생활시설을 찾아 자선 공연을 펼치고 있습니다.
지금 한 십 년 정도 됐고요. 어, 주로 다니는 데는 꽃동네나 병원, 양로원 뭐 이런 데 다니고 있습니다. 노래 봉사도 하고 제가 또 국악도 해요. 예, 국악도 하니까 뭐 국악도 좀 어르신들 필요하면 이렇게 가서도 또 하고, 예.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계속 할 거예요.